안녕하세요, 스타뉴스 구독자 여러분. 최근에 드라마 스프링 피버에서 선한결 역으로 인사를 드렸던 배우 조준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정말 어렸을 때 한 초등학교 때 이후로는 한복을 또 처음 이렇게 입어보는 것 같은데요. 또 이렇게 화려한 한복을 또 입어보니까 또 감회가 또 새롭고 또 저도 너무 예쁘다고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 네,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? 가족들하고 또 오랜만에 또 식사도 함께 하고, 그리고 또 최근에 드라마 스프링 피버를 보고 많이 응원해주신 또 친척분들이 계셔서 감사 인사도 또 드리고, 그리고 또 사촌 동생들, 그리고 또 제 친동생과 또 못다한 이야기들 많이 하면서 시간을 또 보내볼까 합니다. 올 한 해는 전처럼 변함없이 항상 긍정적이고 싶은데 또 새롭게 생각한 또 다짐은 그동안 좀 뭔가 새로운 거에 도전을 할 때 좀 많이 두려움이 많았던 것 같은데, 새로운 것에 대한 도전을 꼭 많이 해보고 싶다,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. 이제 한결이를 연기하면서 정말 가슴 아픈 순간들도 정말 많았고, 또 설렘을 느낄 수 있는 부분도 많았고, 또 무엇보다 또 사투리를 처음 접하게 되면서 정말 많은 경험과 또 많은 성장을 하게 된 것 같은데, 그래서 그런가 이렇게 열심히 준비했던 작품이 또 끝나간다, 또 끝났다 하니까 좀 마음이 좀 싱숭생숭하네요. 한결이는 좀 내면의 상처도 많고 좀 그런 인물인데 그런 부분을 직접적으로 표현을 하지는 못하고 좀 혼자서 좀 내면으로 많이 생각을 하고 이런 성격을 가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내면이 많이 혼란스러울 때, 좀 아픔이 있을 때 그런 걸 좀 연기로 어떻게 좀 내면 연기를 어떻게 해야 될까에 대해서 좀 많이 고민을 해보게 되고 또 한층 성장하게 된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무엇보다 사투리 연기에 처음 또 도전을 해보게 되면서 또 많이 성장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. 스프링 피버가 올해 첫 드라마였다고 하는데요. 드라마 스프링 피버를 보시면서 또 많이 힐링을 받으셨나요? 설렘도 느끼시고 또 가끔 울컥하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감정을 느낄 수 있는 작품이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저희 드라마를 보시면서 올 한 해 좋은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지금까지 또 드라마 스프링 피버 그리고 선한결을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올해는 붉은 말의 해, 말띠의 해인데요. 그리고 제가 또 말띠입니다. 그래서 우리 모두 다 같이 열심히 달려보는 그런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